이 자리에 선 저는 두 분에게 결혼을 먼저 한 선배로서 세 가지 정도 당부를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부모님께 효도해라. 예. 너무 당연한 얘기죠. 두 분이 또 너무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유는 뭐 너무 당연해서 소홀해지기 쉽고 결혼, 결혼이라는 것이 두 사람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가족이 함께 합쳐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연애 시절과 다르게 뭐 다르고 더 잘 해야겠다는 각오는 두 분 모두 가지고 계시겠지만 월, 원래 학교에 가깝게 사는 친구들이 지각을 더 자주 하듯이 그 가족이 되어 더 가까워지면 소홀해질 수 있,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로 당부로 말씀드리고요. 그, 그리고 뭐 효도라고 해서 제가 뭐 별다르게 특별한 얘기는 아니고, 첫 번째, 그 서로가 자란 환경과 나의 짝을 잘 키워주신 부모님께, 부모님에 대해 존중하고, 그리고 두 사람이 행복하게 살면 그게 효도다. 아, 너무 떨리네요. 아, 이 자리에 써가지고. 그리고 때마다 선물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자주 찾아뵙고 이야기 함께 나누면서 시간을 많이 가지셔라. 그게 힘들다면 인터넷 송금을 하셔라. 그냥 돈으로 붙이는 게 낫다. 예. 그래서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걸 하시, 하실 수 있도록 해드려라. 예. 부모님들도 요즘에 뭐 핸드폰으로 카백 이런 거 잘 하시더라고요. 그렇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시대가 시대인 만큼 예전처럼 딸 같은 며느리, 아들 같은 사위 이렇게는 생각하지 마셔라. 점점 개인주의로 변해가는 이 시대에는 오히려 타인으로 냉정하게 인정하고 서로에 대해 존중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필요할 수도 있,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양쪽의 아들들이 그냥 내 인생의 손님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대하셔라. 그래야 나는 딸같이 아들같이 생각하는데 애들은 내 마음 같지 않더라 하는 상처도 없을 거다. 예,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로 절대 보증 서지 마라. 그리고 주식하지 마라. 예. 보증은 부모 형제도 안 된다. 누가 보증을 서달라고 한다면 요즘에 신용보증기금이라고 하는 데가 생겼다라고 말씀드리고, 만약 돈을 누가 빌려달라고 한다면 못 받아도 되는 만큼만 빌려드려라. 예. 그리고 누가 이 주식이 좋다고 사라고 하면 차라리 부모님 용돈을 올려드려라. 주식은 좋다고 주변에 소개할 때가 항상 고점입니다. 예.
그리고 세 번째, 서로 사랑해라. 제일 당연한 얘기인데 제일 저한테도 어려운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저조차도 처음 결혼할 때 마음을 꾸준하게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는 않았거든요. 살다 보니 뭐 속에서 천불이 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고 사실 그럴 때마다 싸우기도 많이 했는데, 생각을 해보면 결혼이란 게 처음으로, 그 처음에는 이상으로만 생각하다가 현실에 부딪히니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이 살게 되면 아마도 두 사람 사이에 조심하던 마음도 덜하고 더 편해져서 연애할 때보다 함부로 대할 때가 생기실 거예요. 그럴 때마다 서로의 단점이 더 크게 보이고 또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만약 그럴 경우가 온다면 오히려 치열하게 싸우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그 대신 자기 감정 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, 그리고 서로에 대해 더 알리고 잘 맞추기 위해서 싸우셔라. 그래야 관계가 더 건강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서로의 인생에 있어서 위기들이 반드시 올 텐데 그럴 때마다 누구보다 자기 일처럼 함께 고민하고 같이 헤쳐나가셔라. 남자도 뭐 남편분도 내가 남자니까 내가 알아서 해결해야지, 이런 책임감은 이 시대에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또 돌이켜보면 가정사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는 여자분들이 결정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무조건 상의하셔라. 저도 뭐 살아보니까 그 남녀의 사랑보다는 사실은 이게 책임감과 의리로 이제 부부 생활이 계속 이어지긴 해요. 이게 돌이켜보면 어떻게 보면 같이 살아오고 겪어낸 인생이, 서로의 같이 함께했던 인생이 저를 그렇게 자연스럽게 만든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신부는 항상 부모님을 진심으로 모시던 마음으로 남편을 대하시고 사랑하셨으면 좋겠고, 신랑분은 부모님의 오랜 가업을 이어받은 그 책임감과 뚝심으로 아내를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진심으로 제가 두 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고, 결혼은 그 말씀대로 이렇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로 두 분이 이제 공개적으로 약속을 하는 건데, 그렇다고 뭐 어려운 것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. 뭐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편해진 거가 있어요. 결혼하고 난 다음에 항상 연애할 때는 제가 와이프를 집까지 바래다 줬는데 이제는 혼자서 알아서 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운전도 가끔 나눠서 하고요. 예, 뭐 찾아보면 이게 어려운 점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좋은 점도 많고 서로가 또 함께 할 때 또 머리를 맞대고 하면 그런 것들을 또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으니까 서로 노력하면서 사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는 말씀, 그리고 절대 세상에는 늦은 시작은 없다. 그 말씀 드리면서 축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우리.